장수말벌은 세계에서 가장 큰 말벌입니다. 여왕벌은 몸 길이만 오 센티미터, 날개를 펼치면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침의 길이만 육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사실은 장수말벌을 본 사람들이 이렇게 많나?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들어온 그런 말벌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다른 벌을 잡아먹든지 수번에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냥 죽여버리는 게 아니라 말벌을 잡아요. 거기다 송신기를 딱 붙여 본진을 제거하는 일을 한 거예요. 미국 과학사 역사에 남을 일일 거예요. 양봉과 농업 재앙을 막았다라고. 장수말벌도 사람에게는 꼼짝 못해요. 사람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장수말벌 갖고 술도 담궈요. 특히 한국 사람 제일 무서운 사람이죠. 전 세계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녕하세요. 과학을 보다와 과학정모를 통해서 일약 스타덤에 오른 이정모입니다. 책이 또 이렇게 잘 되고 있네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생물의 왕국 많은 분들이 읽어주시고 있고요. 또 덕분에 또 어린이와 청소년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일반적인 과학 동물 이야기 말고 자연사, 멸종 이런 쪽에 역사적인 과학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런 개별적인 동물 이야기도 이 프로를 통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게 된 거잖아요. 하다 보니까 저도 정말 재밌어지더라고요. 이걸 책으로 묶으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죠. 조금 더 길게 구체적인 이야기를 책으로 나눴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고 즐거웠다, 재밌었는데 하시는 분들은 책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아무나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백 세까지 누구나 과학을 사랑할 수 있는, 특히 살아있는 동물들을 사랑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적극 권합니다. 난리가 났었죠. 다시 과거형입니다. 장수말벌은 영어로 murder hornet이라 그래요. 살인벌이라는 뜻이에요. 지금은 아니고 천구백십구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한 삼 년 동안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와 워싱턴 주에서 처음 발견됐어요. 지금은 미국에서는 완전히 근절됐다고 이야기 선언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미국 워싱턴 주에서 한 마리도 확인되지 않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미국 농무부가 미국 내 북부 장수말벌은 완전히 근절됐다 하고 선언까지 해버렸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길래 이런 농무부가 나서서 선언까지 했겠어요. 옛날에 어마어마한 생태 교란을 했고 다행히 미국은 이것을 잘 정리했습니다. 그 연구진은 dental floss하고 이제 작은 라디오 송수신기를 아무리 작아도 말벌도 작잖아요. 거기다 딱 부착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말벌들이 어디로 다니는지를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벌의 둥지를 추적한 거예요. 그리고 제거하는 정밀한 작전을 펼쳤죠. 말벌이 나타서 그냥 죽여버리는 게 아니라 말벌을 잡아요. 거기다 송신기를 딱 붙여. 거기다 잘 붙여가지고 얘들 본진을, 본진을 제거하는 일을 한 거예요. 이거는 미국 역사, 미국 과학사 역사에 남을 일일 거예요. 양봉 산업과 생태계 보호 측면에서 큰 승리라고 아주 자평을 하고 있죠. 사실 자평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양봉과 농업 재앙을 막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트랩을 설치하고 있고요. 아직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트랩을 여전히 설치했고 주민 신고 활동을 또 여전히 합니다. 이거 보이면 신고하셔야 돼요. 장수 말벌은 또 잘 정리가 됐는데 요즘에 또 미국 남동부에는 노란다리 말벌이 있어요. 한국 장수 말벌이 아니라 노란다리 말벌도 또 침입종이에요. 열심히 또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장수 말벌을 잘 싸운 거 봐서 노란다리 말벌하고도 잘 싸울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과학적인 대응, 또 행정적인 대응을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야, 이런 정도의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돼 하는 경각심도 주고, 아, 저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하는 또 안도감도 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장수말벌이 미국에서 피해를 끼쳤다가 그게 정리된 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죠. 아니죠. 그 말벌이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친사회성 동물이잖아요. 집단 생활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마리만 다 쫓아가면 덩어리들을 할 수가 있는데, 호주에 있었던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 토끼니 이런 들은 오마게 많고 다 따로따로 살잖아요. 수천 수만 마리 사는 게 아니라 열 마리, 뭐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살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다 그렇게 해요? 이건 너무 불가능한 거죠. 근데 사실 운이 좋았던 거예요. 미국이니까 했죠. 미국이니까 그 정교한 기술을 갖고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기술을 누구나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 아이디어도 대단했고 그 기술도 대단했고 그것을 실제로 그러니까 결합해서 하겠다는 그 실행력도 대단했던 거죠. 그거 아마 허락받기 쉽지 않았을 거고, 그 다음에 정부뿐만 아니라 시민들도 적극적으로 협력을 했습니다. 왜냐면 자기가 생존권이 달린 거였어요. 농사를 짓고 양봉하는데 다 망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생존권이 달린 문제니까 다들 달라붙어서 그걸 해낼 수 있었던 거죠. 근데 뭐 저기 호주에 토끼가 많아, 누구의 생존권도 상관없어요. 야, 생태계 문제지 내 문제라고 느끼지 않았기 때문에 해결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 나중에 너무 커져버렸던 거고. 아니, 양봉이 안 되면 농업이 안 되는 거예요. 벌들을 죽여버리면 농사가 안 되는 거죠. 벌이 꿀을 주죠. 근데 꿀을 거저주는 게 아니잖아요. 꽃들에게 가서 화분을 시키면서 꽃이, 꿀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농업 생산은 농업 생산 잘 되는 거고, 우리 꿀을 여분을 얻는 거죠. 꿀이 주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더 큰 영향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장수 말벌이 나타난 게 원래 있었으면 거기도 균형을 맞췄을 텐데 없던 놈이 나타나니까 거기에 있는 벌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미국 벌을 구한 거죠. 장수 말벌은 육식형이에요. 그래가지고 다른 벌을 잡아먹든지 다른 곤충들의 애벌레를 잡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수분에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원래 수분이 도움이 되는 곤충들을 처치하는 나쁜 놈이죠. 그 장수말벌의 학명 자체가 베스파 만다리니아예요. 베스파는 그냥 라틴어로 말벌이라는 뜻이고 만다린은 중국이라는 뜻이에요. 동북아시아의 말벌이라는 뜻이죠. 세계에서 가장 큰 말벌입니다. 여왕벌은 몸 길이만 오 센티미터, 날개를 펼치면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침의 길이만 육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엄청나게 크죠. 근데 왜 이렇게 커졌을까? 사냥하기 좋기 위해서죠. 특히 장수말벌은 꿀벌이나 다른 말벌집을 습격하게 돼요. 꿀벌뿐만 아니라 다른 말벌집도 습격해요. 그 다음에 유충과 번데기를 먹고 버립니다. 공격적인 사냥을 하느라 어떻게 해요? 주로 강한 턱이 있습니다. 강한 턱, 큰 근육, 두꺼운 외골격, 강력한 독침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다 갖추려니까 덩치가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덩치가 작은데 큰 턱을 가질 수가 없고, 덩치가 작은데 큰 근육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독침이 커질래도 몸이 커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키웠던 거고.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 장수말벌은 사회성 곤충이에요. 하나의 집단에 수백 마리에 달합니다. 그래서 집단 단위의 공격과 집단 단위의 방어 행동을 하죠. 그래서 걔네들을 화나게 하면 정말 무섭고, 걔네가 먹잇감을 찾았다. 말벌들 초토화시켜요. 장수말벌들이. 그러니까 우리 사실은 장수말벌 본 사람들이 이렇게 많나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대부분 우리가 보는 것 때문에 보통 말벌들을 보는 거고, 장수말벌 정말 무섭게 생겼습니다. 아, 크다니까요. 이렇게 몸 길이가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날개 피면 칠 센티미터 이렇게 돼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말벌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들어온 그런 말벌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곤충계인 최고 포식자인 거죠. 하지만 새한테는 또 다양하지 못합니다. 맹금류한테 잡아먹기도 좋죠. 그러니까 숫자는 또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쟤도 쉽지는 않습니다. 맹금류들, 참매, 말똥가리, 소쩍새 이런 맹금류가 장수말벌을 아주 좋아합니다. 하지만 딴 게 먹을 게 많을 때는요, 장수말벌 공격하지 않아요. 왜? 장수말벌 혼자 있지 않잖아요. 걔네가 성나가지 같이 달려들면 무섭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막 공격을 하진 않지만, 근데 한날 날아다닌다 그러면 뭐 쉽게 잡아먹죠. 그렇다고 이제 장수말벌집을 공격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또 장수말벌이 대형 거미 덫에 걸리기도 해요. 하지만 커다란 거미가 야 장수말벌 잡아야지 하고 걸어둔 건 아니에요. 사람들 장수말벌 잡히면 그냥 먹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재밌는 게 일본의 토종꿀벌이 있어요. 이 토종꿀벌은 장수말벌이 침입하잖아요. 그럼 벌 구슬이란 걸 만들어요. Hot bee ball이라고 그래요. 핫 뜨거운 꿀벌 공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수십 마리의 꿀벌이 장수말벌이 나왔잖아요. 공처럼 둘러싸요. 그래서 막 흔들어. 진동을 막 일으켜요. 열이 발생하겠죠. 열이 사십칠 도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말벌은 사십육 도가 되잖아요. 단백질 변성이 돼서 죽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람 뭐 삼십팔 도, 삼십구 도 되면 죽듯이 말벌 사십육 도가 되면 죽어요. 그 막 뜨거워지면 말벌만 뜨거운 게 아니라 얘 꿀벌도 뜨거워질 거잖아요. 근데 꿀벌은 오십 도까지 견딜 수가 있어요. 꿀벌은 막 뜨겁게 해서 말벌 주변을 사십육 도까지 뜨겁게 해요. 그러면 얘는 이제 사십칠 도까지 뜨거워지니까 사십육 도까지밖에 견디지 못하는 장수 말벌이 죽고, 얘는 오십 도까지 버티니까 살아났죠. 물론 힘들겠죠. 힘들게 죽고 나면 다시 저 체온을 낮추겠죠. 이것도 뭐 딱히 뭐 천적은 아닌 거잖아요. 잡아먹는 게 천적인 거고, 이건 그 방어 작용이죠. 또 기생파리, 선충, 곰팡이류의 병원균이 장수말벌 유충이나 번데기를 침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장수말벌은 아주 깊은 곳에 둥지를 짓기 때문에 장수말벌의 천적으로 자리 잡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장수말벌의 천적이라고 하면 사실 거의 없는 거예요. 사람밖에 없습니다. 장수말벌도 사람에게는 꼼짝 못해요. 사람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장수말벌 갖고 술도 담궈요. 강장식품으로 먹기도 합니다. 특히 한국 사람 제일 무서운 사람이죠. 딴 나라 사람들은 장수말벌 먹지 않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야 장수말벌에서 가서 잡아가지고 술 담근다니까요. 전 세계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많죠. 그냥 대표적인 게 우리 과학정보에서 저번에 다뤘던 무당개구리, 그건 아직도 유명한 이야기인 거고요. 또 관상용으로 도입하거나 이제 포장지에 끼어서 들어간 맹꽁이도 또 미국에서 요즘 골머리를 앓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잘 보지도 못한 게 어떻게 뭐 미국까지 갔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몰라서 잡아서 판 거죠. 그걸 원래 안 되는 거거든요. 맹꽁이 갔더니 우리나라 맹꽁이가 미국의 고유의 청개구리가 있잖아요. 청개구리 산란지를 먼저 점유해버리는 거예요. 또 울음소리를 교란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미국의 청개구리가 제대로 못 살게 해버려요. 그래서 한국의 맹꽁이 가지고 속을 썩이고 있고요, 미국 사람들의. 또 식용으로 들어갔다가 식용으로 들어갔는데 그냥 뭐 튀어나간 그죠, 참붕어들. 참붕어가 또 미국의 호수와 강이 엄청나게 많아요. 침입해서 산소를 엄청 낮춰버린단 말이에요. 거기다 붕어는 어떻게 해? 탁한 물에도 잘 살잖아요. 거기에 어류들보다 훨씬 더 잘 버티는 거야. 아무리 상태가 안 좋아도 다 버티니까 우리나라 붕어들 봐요. 흙탕물에서 잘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생물 다양성을 엄청 낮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붕어가 가면 미국의 민물 물고기들이 견뎌내지를 못해. 얘네가 점점 너무 많아지면서 서식지를 다 차지해버린 거예요. 번식력도 강하고 오염된 물에서 잘 살고, 그래서 미국 물고기들이 당하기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달팽이라는데 육지 달팽이인데 이름이 큰 말불 버섯 달팽이라고 있어요. 이것은 미국의 조그만 묘목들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천적이 없어요. 왜 처음 갔으니까 잡아먹는 동물도 없는데 번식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아마 묘목을 수출할 때 그 묘목이 아마 붙어서 갖은 것 같아요. 그날에도 애완동물 키우면 애완동물들 주로 먹이가 있잖아요. 그 파충류 키울 때 주로 뭐 먹여요? mealworm, 귀뚜라미 먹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mealworm과 귀뚜라미를 그 나라의 애완용 동물로 이렇게 먹이로 수출했단 말이에요. 근데 수출한 데 내가 막 튀어나갔죠. 이렇게 사가서 관리 못했으니까. 근데 얘네들이 거기에 살면서 현지 곤충들과 아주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곤충들도 동물들도 특히 미국에서 아주 애먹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귀뚜라미도 있고 미국 귀뚜라미도 다, 다 있지. 근데 우리나라는 귀뚜라미를 갖다 막 잘 키워서 성공했다면 커다란 비닐하우스 같은 귀뚜라미 가득 차 있어요. 이만큼씩 팔아, 이거 먹이로. 근데 먹이로 파는데 그 미국도 수입하겠다 했죠. 근데 이왕이면 살아있는 것만 먹는 동물이 있으니까 살아있는 채로 수출했지. 사람들 가게에서 사갔죠. 이렇게 사서 이렇게 하는데 한 마리 빼서 주고 한 마리 뺐는데 누가 실수로 탁 놓쳤어. 귀뚜라미 막 튀어나왔어. 사방으로 튀어나가지 바깥으로 나가고. 그거 잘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그러니까 우연히 들어온 동물들은 잘 버티는데 일부러 들어온 동물들이 잘 못 버티는 것 같아요. 아메리카 들토끼라고 있어요. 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먹을 거 없으니까 식용 목적으로 막 들어왔다면 토끼들은 막 번식 금방 잘 하니까. 근데 이 들토끼 들어왔는데 아메리카 들토끼가 근데 한국이 습한 거야. 걔네가 견디게. 습한 데다가 잘 못 자라. 잘 못 자라니까 에이 뭘 그냥 키워하고 그냥 내한테 막 야생으로 나갔죠. 야생으로 나갔는데 습하니까 잘 버티지 못하고 또 우리나라에 큰 동물은 없지만 쪽제비, 담비, 들고양이 같은 천적들이 있잖아요. 얘들을 견디지 못했어요. 근데 재밌는 게 그 똑같은 아메리카 들토끼가 한국도 들어오고 일본도 들어왔거든요. 한국에서 싹 사라졌어요. 일본에서는 야생 토끼가 돼서 잘 정착하고 있어요. 그 야생 토끼 입장에서는 다행인데 일본의 입장에서는 약간 안 좋죠. 미국 아메리카 들토끼가 와서 자기네 들토끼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되니까 자기네 들토끼가 그만큼 잘 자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숭이 다행히 없는데 원숭이를 들어온 적도 있어요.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동물원에 이제 들어왔어요. 붉은 털 원숭이들이 꽤 많이 한꺼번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얘들이 막 자연 방사된 거죠. 일부러 나간 것도 있고 내보낸 것도 있고 그래요. 내보냈는데 아 미안해 난 못 키우겠어. 네가 이제는 알아서 살아. 내보냈죠. 내보냈는데 한국의 기후가 안 맞는 거예요. 식생도 안 맞고. 그래서 이 사람들도 되게 안 좋아해요. 거기 서 있으면. 그러다 보니까 적응하지 못해서 야생 개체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죠. 한때 붉은 털 원숭이가 막 다닌다 했는데 사람들 다 신고해가지고 다 잡아버렸어요. 붉은귀 거북이는 엄청 성공했죠. 너무 많아서 문제인 거잖아요. 붉은귀 거북이가. 붉은귀 거북은 성공적으로 정착한 대표 외래종이에요. 근데 이때 붉은귀 거북만 들어온 게 아니에요. 황색 대거북, 흑색 거북 등 비슷한 거북들이 막 잔뜩 들어왔어요. 근데 얘네들은 동면에 실패했어. 겨울을 못 나. 너무 추워서. 근데 붉은귀 거북은 겨울을 나요. 그 버티는 거예요. 제가 이제는 두 마리의 열대 거북이를 키우고 있거든요. 반수생 거북이요.
누가 버렸어요, 요만한 걸. 요만한 버렸는데 이제 불쌍해서 갖고 왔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야생에 놔두냐, 야생 나가면 죽어요. 겨울을 못 넘고 죽어요. 야생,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환경 파괴종은 아닌 거죠. 근데 측은지심 때문에 키우고 있는데 너무 커진 거예요, 이제는. 한 손에 두 마리가 올라왔는데 두 손에 한 마리가 안 돼요. 너무 커져. 커져. 먹은 것도 많이 먹고 똥도 많이 싸고 정말 힘들어 죽겠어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 키우는 거 썩 좋은 일이 아닙니다. 키우기 시작한 거 어떻게 해요? 없앨 수도 없잖아요. 계속 키워야 돼요. 그 다음에 무플론이라고 유럽 야생양이 들어온 적도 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인데 관상용으로 들어왔고 이제 제주에 많이 했어요. 제주에 방사시켜놨어요. 이쁘게 한다고. 근데 또 우리나라 기후에 견디지 못하고 또 먹이도 없어서 야생 금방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한국은 일본이나 대만보다 산악지형이 많은 편이에요. 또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외래종의 정착이 좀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붉은 귀거북이나 뉴트리아는 아주 예외적인 경우죠. 황소거북이도 이제 거의 없어지고 있잖아요. 처음에 난리 났다가 이제 한국 생태계가 적응했어. 그러니까 쑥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붉은 귀 거북과 뉴트리아는 예외적으로 잘 정착했지만 정착 실패 사례도 되게 많지 않아요. 이 얘기 뭐냐면 생태계가 저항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 황소개구리들 그 옛날에 그 십 년 전, 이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개구리 다 끝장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생태계가 적응해서 또 황소개구리 정리하고 있는 거 보면 생태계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렇죠. 이제 중국이나 일본은 더운 지역이 있어요. 더워, 우리보다 훨씬. 그러니까 걔네가 있고 또 추운 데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작아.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돼. 여기밖에 요만큼 안 되는데 또 사계절은 되게 또 하루 네 개가 다 있어. 근데 일본은 추운데 춥고 더운데 덥고, 중국도 마찬가지 추운데 춥고 더운데 덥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뭔가 여지가 있는데 한국은 아주 옮겨갈 데 없는 좁은 곳에서 네 계절을 다 버틸 수 있는 애들만 살아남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표가 있어요. 야, 해로우니까 죽여야 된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있어요. 호랑이, 표범, 늑대, 곰 이런 거예요. 우리한테 해치잖아. 그러니까 관청이 나가서 잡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 그 일대에 다 없애버렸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호랑이는 또 액운을 예방하는 민속 신화까지 있어가지고 어떻게든지 호랑이 그 가죽 위에서 딱 앉으려고 하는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해로우니까 죽여야 되는 게 하나 있다면 또 두 번째는 몸에 좋으니까 잡자는 게 있어요. 사향노루의 사향, 곰의 웅담 이런 얻느라고 그냥 막 했죠. 또 곰은 또 반대야. 요즘은 옛날에 웅담 얻으려고 다 잡았더니 요즘은 웅담 좋다니까 잡을 수는 없으니까 저기다 웅담 빨대 꽂아가지고 그 끝까지 담재 빼먹는 사람들이 있죠. 건강 생각했죠. 세 번째는 이제는 옷이나 장식재로 쓰는 거죠. 수달의 모피, 고라니 송곳니도요. 옛날에는 그 장식재로 쓰느라고 이제 많이 잡았어요. 요즘은 너무 많아서 문제고. 잡아서 먹자. 그냥 배고프니까 노루, 꿩, 메추라기, 두루미, 청둥오리, 도롱뇽. 노루, 꿩, 메추라기 여기까지 이해가 돼. 청둥오리까지도 내가 이해를 해주겠어요. 두루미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고고한 새를 먹을 생각을 잡아먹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도롱뇽, 와, 저거 이거 먹겠다는 사람들 정말 대단하죠. 도롱뇽, 도롱뇽 뭐 이런 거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잡아먹으면 다 안 되는 겁니다. 더 큰 건 이제 개발해서 돈 벌자는 거예요. 주로 아파트 짓느라고 두꺼비, 맹꽁이, 참매, 삭, 반딧불이 걔네 뭐 산데 멀고 대주도 안 돼 깔아 없애가지고 집 짓고 이런 문제도 있죠. 근데 이 옮겨주지도 못하고 온 거죠. 근데 또 있는지도 모르고 사라지는 동물들도 있죠. 비단벌레, 거기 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개발해서 없어버렸어요. 반달가슴곰도 그렇게 살 거예요. 크낙새, 담비 이런 것들도 이제는 있는지도 모르고 사라진 것도 있습니다. 근데 되게 가장 많이 없앤 이유가 뭐냐면 그 개발하느라고 그다음에 해로우니까 몸에 좋다니까 이게 제일 큽니다. 멸종된 건 아니죠. 거의 뭐 호랑이, 표범, 늑대, 곰 멸종됐죠, 우리나라에서. 근데 거의 지금 있는 곰은 우리가 낳아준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비단벌레도 멸종된 종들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쓸개즙이 소화즙이에요, 소화즙. 그러니까 쓴 게 우리가 사실 소화를 할 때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쓸개즙을 먹는다고 약에 소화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쓸개즙, 쓸개즙을 먹으면 내가 정력이 세진다고 하는 건데 정력이 왜 세지겠어요, 그게. 아니, 그게 정말로 좋으면 정말 한다니까. 우루사 이런 약이 있잖아요. 그게 다 그 쓸개즙까지 만든 그거 똑같은 구조를 만든 소화 보조 바뀌는 약품들인 거예요. 그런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웅담 그 자체로 넣으면 그게 다 우리 다 소화되고 사라져 버리죠. 뭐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곰에 뭘 먹으면 내가 곰처럼 강한 사람이 될 거라 같은 막연한 환상인 거죠. 내가 호랑이 먹었어, 내가 호랑이처럼 센 사람이 된다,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거 마찬가지로 뭘 먹으면 눈이 좋아져, 당근을 먹으면 몸이 좋아져, 이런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야, 뱀은 있잖아. 그 하루에 짝짓기를 막 스물네 시간 한대. 막 그래, 그럼 나도 뱀을 먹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그거 다 말도 안 되는 생각들입니다. 멸종됐었어요, 우리나라. 멸종돼서 없어진 거, 없어진 거 지금은 다 키워가지고 방사해서 자기네끼리 짝짓기 하고 이제 성공해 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반달곰이. 싹 사라진 거 저기 러시아에서 들여와가지고 다시 우리나라에서 토착화 시킨 겁니다. 수십 년 걸렸습니다. 옛날에 많았죠. 옛날에 많았는데 요즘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K컬처가 완전히 유행처럼 됐잖아. 그래서 옛날 같으면 이거 먹으라면 의학했 건데, 아, 이거 한국 사람이 먹는다고 하면 내가 한번 먹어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한국의 위상이 높아져가지고 음식도 바뀌는 거예요. 산채로 꼬물꼬물거리는 낙지 먹잖아요. 옛날에 야, 살아있는 걸 왜 먹어? 너 이 동물학대 아니야? 그랬는데요. 근데 이제 먹어요, 저 사람들. 거기다 뭐 잔인하다는 느낌도 없고 동물학대하는 느낌도 없고, 또 이 먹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짝짝 달라붙잖아요. 사람들 못 견뎌 했는데 그 사람들 어떻게 참기름 찍어 먹으면 어떻게 해보면 요령이 또 있잖아요, 입에서. 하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 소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유럽 사람들은 한국 오잖아요. 또 은근히 부탁해요. 뭐 먹고 싶냐? 그럼 다 이렇게 부끄러운 듯이 낙지 얘기해. 이걸 왜? 아니, 봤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여주니까 잔인한 느낌이 저 줄어든 것 같고, 이제 번데기, 번데기 많이 먹습니다. 제가 독일에 살 때도 거기도 이상한 거 파는 식당이 있었어요. 예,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갔었는데 아버지는 처음에 그 악어 스테이크, 엄마는 타조 스테이크 이런 거 시켰어요. 나는 그냥 정상적인 게 시키고 나는 아내는. 엄마 아버지가 나중에 그거 싫다고 이제 우리 거 뺏겨 먹고 이거 먹으라는 거예요. 왜 악어, 타조 스테이크 뭐 이런 거 잘 안 하겠어요? 원래 맛이 없기 때문에, 질기 맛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맛있으면 키워서 하겠죠. 근데 그 가게에 보니까 이상한 것만 파는데 그냥 번데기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쫙 동원 골뱅이 쫙 그 박스 이렇게 쌓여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오는 사람들은 그거 사 먹어요. 왜? 그런 것만 사고 먹으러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번데기 먹기 힘들어요. 왜? 번데기가 냄새가, 나는 고소한 냄새, 독일 사람들이 약간 좀 힘들어하는 냄새에다가 비주얼이 그냥 굼벵이 같은 거잖아요. 거기다 씹잖아요. 씹을 때 입에서의 식감이 아주 골 때립니다. 그러니까 냄새, 비주얼, 식감이 유럽 사람들이 견디기 힘들어했던 거예요. 그런데 조금씩 먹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제일 많이, 낙지를 제일 많이 먹고 있고요. 홍어.
이건 그 뭐야 음식이 아니라 생화학 무기야 막 그랬는데요. 요즘은 또 이제 홍어를 갖다가 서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홍어 제대로 삭힌 거 잘 못 먹잖아요. 근데 옛날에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홍어들이 흑산도에 오면요 아주 신선하게 잡아줘요. 정작 흑산도 갔더니 흑산도에서 왜 삭혀 먹냐고 하더라고요. 그 맛있는 거 왜 삭혀 먹어? 그 옛날에 그 나주까지 가느라고 다 삭, 사갔던 거죠. 호주 잡았으니 싱싱한 채로 먹어요. 맛있어요, 홍어에서 먹으면. 근데 요즘 어떻게 해요? 포장과 배달 기술이 좋으니까 신선한 상태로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외국 사람들도 홍어 맛있어요. 그러니까 홍어 삭히지 않은 홍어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근데 저도 옛날에 사십 대 초반까지 삭힌 홍어 막 먹는 거 좋아했거든. 야, 난 삭힌 홍어 먹을 수 있어. 잘난 줄 알았는데 요즘 안 그래요. 신선하게 먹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요. 유럽 사람들도 홍어 신선하게 먹으면 와, 처음에 겁내다가 어 아니네 괜찮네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꼭 그 악임에 따라 먹어야죠. 이거 말고 신선한 거 말고 삭힌 거 줘보세요. 그러면 되게 힘들어해요. 힘들어하지만 먹으려고 노력해요. 거기다 삼합이라고 그러잖아요. 거기다가 좀 돼지고기 삼겹살에다가 삼겹살 삶은 거에다가 김치, 홍어 딱 먹으면 맛있어 해요. 또 금방 아 맛있어 맛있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국력의 성장과 함께 음식도 약간 좀 대중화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처음에 힘들어 순대, 순대 된장국 힘들어하더라고요. 처음에 뭔지를 뭘 잘 먹는데 독일도 그거 있어요. 피 순대 있거든요. 우리 피로 순대 만드는 개 피로 소세지, 피 소세지가 있거든요. 근데 비싸요, 독일에서. 근데 그것을 아무나 못 먹고 일단 먹어본 사람만 먹는 거죠. 사실 웬만해서 먹지도 못해요, 비싸서. 근데 먹어보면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징그러워서 못 먹다 하는데, 근데 우리는 비슷한 거잖아요. 우리나라만 있는 거 아니에요. 사실 그 우리나라 피순대는요 전 세계 다 있습니다. 그 나라마다. 왜냐면 그냥 가난한데 내장 안 먹을 게 뭐 있어. 또 그다음 피는 또 영양가도 좋으니까 어떻게든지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거죠. 여전히 힘들어하는 게 닭발인 것 같아요. 닭발을 아직 잘 못 먹더라고요. 왜냐면 비주얼이 너무 심각해. 거기다 발톱까지 달려있는 닭다리를 먹는 거잖아요. 또 그게 또, 또 맛도 없어요. 문제는 살도 없잖아요. 살도 없고 맵고 질겨요. 그 다음에 확 쭉 빼는데 뭔가 불편하고 이게 뭔가 비주얼도 충격적이고. 그래서 내가 외국 친구들에게 이것저것 다 먹여봤는데 닭발에 대해서만큼은 이렇게 호의적이지 않더라고요. 딴 건 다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친구들 오면 닭발 먹이지 마세요. 별로 분위기 안 좋습니다.